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잘 지내셨죠 가족과 함께 목장 식구들과 함께하는 우리 공동체 성경읽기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34장부터 36장 그리고 10편 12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34장은 디나 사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와 관련된 사건입니다 희위족속 중 하몰의 아들 세겜이라는 사람이 야곱의 딸 디나를 강간하고 납치하는 사건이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어, 납치했다는 부분은 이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26절 보시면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라고 말한 것을 보면 어, 이 사건이 그러니까 어, 디나의 오라비였던 시몬과 레위가 세겜족속을 치고 데려오기 전까지 디나가 그 세겜족 속에게 억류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강간과 납치를 당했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인데 아주 큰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세겜이 그 디나를 너무 짝사랑했겠죠. 짝사랑해서 이제 야곱을 찾아와가지고 당신의 딸을 나에게 안내해 주세요. 그렇게 요청을 했을 때이 야곱의 아들들이 속임수를 씁니다. 당신들이 할례를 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노이 동생을 줄수 없습니다. 당신들이 할례를 받아야만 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세겜의 요청으로 그 족속 사람들 전부가 남자가 전부 다 할례를 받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시몬과 레위가 그들이 고통당하는 상황 속에서 이제 기습하고 학살하고 또 많은 것들을 노력하는 이런 엄청난 아, 죄를 또 범하게 되죠. 물론, 예, 뭐, 복수는 복수입니다만은 디나가 당한 일에 비해서 너무 과도한 복수인 것은 분명합니다. 30절 말씀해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야곱이 시몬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하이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난족속과 브리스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 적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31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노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오르니까 이제 이 디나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야곱과 그의 아들들 사이에서 상당한 이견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수 있습니다. 어떻든 시몬과 레위가 그 세겜 사람들을 잔혹하게 학살하고 노력했기 때문에 야곱의 마음 속에는 굉장히 두려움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창세기 35장 말씀을 보시면 이제 야곱의 가족들이 이 사건을 계기로, 디나 사건을 계기로 베델로 올라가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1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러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재단을 쌓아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라 네가 아 이제 창세기 28장에 나옵니다만 야곱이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축복을 받아내고 난 다음에 자신을 죽이려는 에세 손길을 피해서 바딴 아람이라는 곳으로 가다가 베데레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곳에 하나님 앞에 서운했던 그 내용을 지켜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2절 말씀해 보시면 야곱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받고 입어라. 이렇게 말 하는데 야곱이 하나님의 말씀 베델로 올라가라는 그 말씀에 순종했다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 어, 그 야곱의 집에 이방 신상들이 있었다라는 것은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4절 말씀에도 보시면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이렇게 말씀하 말하고 있는데 이방 신상들뿐만 아니라 귀에 있는 귀고리들 지금은 귀고리들이 여성들에게 아주 뭐 거의 필수적인 장신구가 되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는 이 귀고리들이 우상 숭배와 연관된 물품이었습니다. 야곱의 집안에 이런 우상들도 있었고 우상 숭배와 관련된 물품들이 있었다는 것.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이미 주신 적이 있거든요. 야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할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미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장세기 35장에서 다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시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그것은 이런 뜻입니다. 이 창세기 35장의 두 번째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신 것은 네가 이제야 비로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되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거를 알수 있는 어 다른 구절이 구절인데 야곱이 바딴아람에서 돌아오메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야곱이 바딴아람에서 진작에 돌아왔었습니다. 어, 그가 야곱이 머물고 있었던 곳은 수꽃이라는 곳인데, 그곳은 가나안 땅이었거든요. 바닷나라에서 이미 돌아왔지만 하나님께서. 지금 이 구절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네가 이제야 바탄아람에서 돌아왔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것인데 네가 이제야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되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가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땅을 살아가지만 성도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아름다운 삶의 모습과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창세기 35장의 뒷부분은 라헬이 출산하다가 죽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라헬이 죽으면서 낳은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고 지었는데 슬픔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야곱이 그의 이름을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이라고 어, 바꾸어 줍니다. 그리고 야곱의 열두 아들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요. 또 이삭이 죽었다는 기록도 나옵니다. 창세기 36장은 이제 에서의 자손에 관한 이야기죠. 아, 6절 말씀해 보시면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난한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어디로 갔을까요? 8절 말씀해 보시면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이제 완전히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가난한 땅을 떠나 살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 에서는 참 안타까운 인물이죠 아, 이삭의 큰 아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가 영적인 일을 너무 가볍게 여겼기 때문에 지금 가나안 땅에서 도 완전히 밀려나게 되는 그런 모습에 이르게 되었으니까 우리에게 반면 교사가 될 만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가치를 소중히 여기며 믿음 안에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되는 거이요 31절 말씀해 보시면 이 창세기 36장에 에서의 후손들에 대한 이름이 쭉 나오는데 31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는 왕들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도 전에 에돔에는 왕정이 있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에서의 후손들이 사회 문화적으로는 더 발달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사회 문화적으로는 발달했지만 하나님에게서는 멀어져 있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그런 사람이었다는 점에서 굉장히 불행한데 오늘 우리도 어, 우리가 보기에는 이 세상의 문화가 굉장히 화려하게 보이고 좋아 보입니다만은 하나님 없는 세상을 동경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 34장 레아가 야곱에게 나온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다니. 희위족 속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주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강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야곱이 그딸 디나를 그가 더럽혀 혔 땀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습니다 하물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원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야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수 없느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대민이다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하여 한민족이 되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들의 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기므로 이 소년이 그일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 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침묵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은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음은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리라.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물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노예를 더럽힌까닭이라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라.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 지 야곱이 시무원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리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가나안 족석과 프리스 족속에게학취를 내게 하입도다 나는 수가 적은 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가 우리 누이를 창로같이 대우함이 옳으니까 제 35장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를쌓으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 상대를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받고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재단을 쌓으려 하노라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구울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꽃, 베데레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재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이 낯을 피할 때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수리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바구시라 불렀더라. 야곱이 바다 나람에서 돌아오며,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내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내 이름이 되기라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초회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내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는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는 곳에 기둥 곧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붙고 또그 위에 기름을 붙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들이라 불렀더라. 그들이 베들에서 길을 떠나 에브라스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네가 또 득남하느니라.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때 아들의 이름을 베논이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라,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망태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첫 빌하와 동침함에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두 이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무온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여, 바다 나라면서 그에게 나은 자더라. 야곱이 기리아 나르바의 마무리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리아 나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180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군들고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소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제장 에서 곧 에돔의 조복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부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느바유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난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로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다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마 아들은 르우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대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딤나는 아말렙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르우엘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부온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대만족장, 오말족장, 스보족장, 그나스족장과 고라족장, 가담족장, 아말렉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르우엘의 자손으로는 나합족장, 세라족장, 삼마족장, 미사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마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족장, 얄람족장 고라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그 땅의 주민 호리족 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부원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족 속의 족장들이여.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해맘과 로단의 누이 딥나여. 소발의 자녀는 알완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나이여 시부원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부원의 나기를 칠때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홀리바마니, 오홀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햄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여, 에셀의 자녀는 빌한과 사완과 아간이여, 디산의 자녀는 우스와 아란이니, 호리족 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족장, 소발족장, 시부온족장, 아나족장, 디손족장, 에셀족장, 디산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족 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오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딘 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대만족 속의 땅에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부다세 아들 곧모압별에서 미래한 족속을 친 하다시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위이며 하닷이 죽고 마스레가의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르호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죽고 하다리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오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헤다베리니 마드레세 딸이요 메사합의 손녀더라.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나누면 이러하니, 딥나 족장, 알와 족장, 여대 족장, 오홀리바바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대만 족장, 립살 족장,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이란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애돔 족장들이며 애돔 족속의 조상은 에소더라 제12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 길이다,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여 하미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달려난 은갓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의 높임을 받는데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하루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하루가, 하루가 저무는 이 저녁 시간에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볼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귀한 은혜가 우리 성도들에게 있게 하여 주셔서 늘 말씀을 사랑하며 말씀이 주는 영의 양식을 먹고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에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공동체성의 일기 함께하신 우리 모든 성도들을 주께서 복내려 주실 줄 믿사옵고 오늘 이밤도 우리 성도들에게 단잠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